밑에 집 괜찮나? 유나, 유나 흘리는 게 없어.
시끄럽대 유나가. <laughs>
오늘 유나가 시끄럽대. 서영이 손도 빠르다. <laughs> 발도 빠른데 손도 빠르다.
어? 건우야, 건우도 해봐. 건우도. 건우야, 일로 와봐. 건우 이거 일로 해봐. 이거 칠해봐. 건우 이거 자. 건우는 이거. 자, 건우 이거. 시작. 칠하는 거야. 우와, 어, 건우는 되게 잘한다.
살살 잘한다.
어, 어, 진짜 처음부터 정석이네.
저게 바로 정석인데. 유나도 그려줘.
유나야, 그려봐.
유나도 그려봐. 유나도 그려봐 같이.
와.
유나 아빠야.
유나도 그려줘.
음, 유나야, 그려봐.
유나도 그려봐. 유나도 그려봐 같이.
와. 아, 건우는 좀 다르게 그리네, 뭔가 선으로.
어, 어, 야, 이거 그 물, 물티슈 다 지워줘. 어, 괜찮아, 괜찮아.
야. <laughs> 얘네 뭐야, 얘네 뭐야.
둘이 뭐해?
야, 뭐야. 야, 뭐야. 야, 둘이 뭐하니? 유나가, 유나, 유나 들었어? 둘이 뭐해? 못 들었어?
둘이 뭐해?
그죠, 들었죠?
아, 진짜 그랬어?
둘이 뭐해?
둘이 뭐해? 이랬어?
어.
아, 그러네.
아, 나는 그 와중에 유나가 앉아서 둘이 뭐야 하는 게 웃기다.
미안해.
유나야, 유나, 쟤네 뭐해?
그림,
그림.
그림 그린대잖아.
약간 어
왜 물어봐.
아, 유나 거기 말고.
되게 유나 어른 같아 되게.
그림, 그림은 자고로 앉아서 그리는 거잖아.
재밌게 논다.
순식간에.
그림.